미스트롯2 양지은, 제2대 미스트롯 진 탄생. 미스트롯2가 남긴 것. 장장 12주 동안 안방극장 채널을 고정시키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한 미스트롯2가 양지은을 제2대 미스트롯 진으로 탄생시키며 화려하고 감동적인 피날레를 맺었다. 결승전 최종 2라운드가 펼쳐진 TV조선 원조 트롯 오디션 미스트롯2 최종회가 최고 시청률 35.2%를 기록, 말 시청률이었던 35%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평균 시청률 역시 32.9%로 또다시 자체 최고 기록을 돌파하며 마지막까지 전 채널 주간 예능 1위 철옹성 왕좌를 지켜내는 행보로 대한민국을 휘감은 압도적 광풍을 증명했다. 이날 방송에서 별사랑 김태연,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 등 TOP7은 영예진 자리를 두고 사활을 건 한판 승부를 펼쳤다. 가족, 은인, 꿈, 가족, 은인, 꿈 등 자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주제가 담긴 노래를 선정, 무대 위에서 진심을 풀어내야 하는 인생곡 미션을 통해 현장을 감동을 꽉 채우는 전율의 트롯의 향연을 선보인 것. 가장 먼저 무대에 도른 은가은은 젊은 나이에 홀로 돼 3남매를 키워낸 어머니의 애창곡 김수미의 애모를 선택해 애틋한 마음을 풀어냈고 노래의 마지막 순간 목이 메인 채 끝내 눈물을 흘려 지켜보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어지게 했다. 뒤이어 등장한 김다현 역시 사남매를 뒷바라지하느라 고생하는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인 진시몬의 어머니로 절절한 감정을 토했고 마스터들은 짧은 시간 안에 성장한 김다현의 모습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다. 세 번째 주자로 나선 양지은은 미스트롯2 경연 내내 든든하게 곁을 지켜준 동료들을 위한 곡 강진의 붓을 택해 열창했고 이를 들은 레인보우 멤버들을 비롯해 또 눈물을 쏟아내는 감동적인 모습으로 짙은 여운을 전달했다. 글로벌 트롯 여제가 되겠다는 각오로 태극 문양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홍지윤은 노래를 향한 간절한 마음을 담은 김태곤의 망부석을 혼신의 힘으로 열창한 후 끝내 눈물을 터뜨려보는 이들을 뭉클하게 했다. 김의영은 나훈아의 물레방아 도는 대로 트롯 가수가 되기 위해 쏟았던 모든 에너지를 발산하는 필살의 무대를 전해 현장을 환호하게 했다. 최연소 결승 진출자가 된 김태연은 아버지에게 불러드리려 선택한 이태호의 아버지의 강을 소름 돋는 목소리로 전달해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력을 선사했다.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게 된 별사랑은 나훈아의 공을 택해 결승전 유일한 현역 진출자의 저력을 입증하는 무대를 선보였고 멋진 가수라는 평을 끌어내며 대미를 장식했다.
마침내 지난 1라운드 총점 결과에 2라운드 마스터 총점과 실스터 총점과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반영된 최종 순위가 발표됐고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이 나란히 진, 선, 미를 차지해 격한 환호를 불렀다. 그리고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각각 4, 5, 6, 7위를 기록하며 서로를 다독이고 감격을 나눴다. 지난 미스터트롯 진인 임영웅에게 왕관을 전달받으며 영예의 글로벌 트롯 여제 자리에 오른 양지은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몇 등이 되던 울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동료들 모두 함께 고생했고 7명 모두 잘하는 친구들이라 축하해주고 싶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이라고 울먹인 뒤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이라고 생각한다. 진에 걸맞은 좋은 가수가 되어 위로 드릴 수 있는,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다는 진심 가득한 소감을 전했다. 국민의 힘 무엇인지를 여실히 증명한 최종회를 끝으로 장장 동안 대한민국 전 국민에게 눈물과 웃음, 감동과 공감을 끊임없이 안겼던 국민 예능 미스트롯2가 남긴 것은 무엇인지 짚어봤다. 넘버원 트롯 춘추 전국시대에 열었다. 상향평준화된 실력파 참가자들, 요동치는 순위 격변의 장. 미스트롯2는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을 포함해 넘치는 개성, 끼와 실력, 그리고 호감형 외모까지 두루 갖춘 스타형 참가자를 두루 등장시켜 매주 허를 찌르는 순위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매 라운드마다 멤버들의 다채로운 이미지만큼이나 각양각색인 끼와 흥에 대한 연이 펼쳐졌고 그로 인해 요동치는 결과가 빚어지며 시청자들을 TV 앞에서 떠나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 타고난 끼의 경연에 대한 진정성, 우승에 대한 간절함을 드러내 절로 공감과 응원을 쏟게 만든 트롯 여제들로 인해 총 8주간 진행한 대국민 응원 투표, 총투표 수가 무려 2,500만 건을 돌파하는 등 미스트롯 시리즈의 전매 특허, 세대 통합 매직이 또 한 번 이뤄져 경탄을 불렀다. 넘버2 어디서 이런 인재를 모았어? 잘 맞았고 짜릿했다. 뉴노멀 트롯 시대의 도래. 미스트롯2에는 글로벌 트롯 여제 발굴을 위해 더 크고 더 넓게 지원자를 모은 취지에 걸맞게 역대급으로 다양한 연령대 참가자가 몰려들어 눈길을 끌었다. 특히 트롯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던 유소년 참가자들이 대거 참여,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고 초등부 파워를 발휘해 현역들과 자웅을 겨뤘는가 하면 트롯의 젊은 피, 1, 20대 젊은 참가자들 역시 파이팅 넘치는 활약으로 폭발적이고 에너지틱한 젊은 트롯을 탄생시켰다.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경험치와 노하우가 생긴 제작진의 까다로운 선별 과정을 거쳐 탄생된 참가자들에 대해 시청자들 또한 어디서 이런 인재들을 다 모았어? 라는 찬사를 쏟았다. 넘버3 이들이 있어 미스트롯2가 더욱 감동적이었다.
황금 마스터 군단 맹활약. 미스트롯 시즌 1부터 함께 해온 명콤비 장윤정 조영수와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호랑이 마스터 박선주를 필두로 붐, 신지, 장영란 등 원년 멤버와 특별 마스터, 미스터트롯, TOP6까지 미스트롯2 마스터들은 한층 세밀하고 냉철해진 심사 기준을 드리워 때론 울게, 때론 웃게 만드는 심사평을 쏟아냈다. 대한민국 트롯의 대들보 장윤정과 조영수는 한편의 트롯 바이블과 같은 심사평으로 역시는 역시다라는 반응을 이끌었고, 박선주는 가슴에 콕콕 박히는 촌철살인 어록의 호랑이 마스터로 분해 주가를 확실히 올렸다. TOP6는 불과 1년 전 무대 위에 섰던 자신들의 입장을 떠올리며 참가자들을 묵묵하고 따스하게 다독이는 모습으로 심사도 이렇게 재밌을 수 있구나 하는 반응을 터져나오게 했다. 넘버포 원조가 원조했다. 오직 오리지널만이 빛낼 수 있는 명품 아우라. 미스트롯2는 첫 회 시청률 28.6%이라는 대기록을 시작으로 금세마의 30% 벽을 가뿐히 뛰어넘으며 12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종편 케이블 포함 예능 시청률 1위 자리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그리고 결승전이 펼쳐진 최종회에서 무려 32.9%라는 레전드 시청률 수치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에 이은 3연타 무소불위 광풍 신드롬을 만들어냈다. 뿐만 아니라 한국갤럽이 뽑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집계하는 예능 브랜드 평판 순위 및 CJ ENM과 닐슨 코리아가 내놓는 콘텐츠 영향력 평가 지수 순위, TV 화제성 분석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에서 집계하는 TV 화제성 순위 등 각종 리서치 기관에서 실시한 화제성 순위의 상위권을 싹쓸이하는 기록대 행진을 펼쳤다. 여기에 무려 620만 표에 달한 실시간 문자 투표수, 도합 1억 5천만 뷰를 넘긴 무대, 영상 조회수, 다시 보기, VOD, 다운로드 수와 성인가요, 차트 등 매주 자체 최고를 경신하는 기록을 만들어냈고, 저도 TOP7을 비롯한 주요 출연진이 연일 상위권을 랭크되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제작진 측은 미스트롯 시리즈로 인해 발발된 트롯 열풍 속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트롯의 뉴노멀을 찾아내겠다 결심했던 제작진의 바람이 시청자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지지의 힘을 얻어 소기의 성과를 이룬 것 같아 기쁘다고 말하며, 비록 미스트롯2는 오늘로서 막을 내리지만 앞으로도 트롯 아재들은 따로 또 같이 시청자 여러분을 즐겁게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지난 3개월간 늦은 시간까지 트롯 아재들을 응원하며 늘 따스하게 곁을 지켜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한편 오는 11일 목에는 미스트롯2 TOP7과 준결승 진출자 7인이 뭉친 미스 레인보우가 함께하는 초특급 갈라쇼가 오는 18.